샬롬, 복된 금요일입니다. 어제 광복절 잘 보내셨습니까? 아, 쉼의 시간도 되었고요. 또한 일제강점기, 그 억압과 지배에서 벗어나 광복, 빛광자, 회복할 복자, 예, 빛을 회복하는 날. 여러분, 우리나라뿐만이 아니라 우리의 개인의 삶 가운데도 또 각각의 모든 영역 가운데도 이러한 다시금 빛이 회복되어지는 기쁨과 감사, 그 놀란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풍성히 넘치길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다니엘서 육 장 일 절로 십오 절의 말씀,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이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나라가 바뀌었습니다. 메데 바사 페르시아 제국이 들어섰습니다. 그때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오늘 본문 이 절을 보십시오. 또 그들 위에 총리 셋을 두었으니 다니엘이 그 중에 하나이라. 이는 고관들로 총리에게 자기의 직무를 보고하게 하여 왕에게 손해가 없게 하려 함이었더라. 여러분, 다니엘은 누굽니까? 바벨론 제국의 이스라엘 포로로 끌려왔던 십 대 청소년이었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그의 길을 열어주시사, 그의 길을 열어주시사 고위 관료로서의 모든 직분들을 온전히 감당했었던 다니엘을 우리는 보게 됩니다. 그리고 그 바벨론이 망했습니다. 그리고 새로운 나라 페르시아가 일어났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나라가 바뀌었어요. 완전히 모든 게 바뀌었어요. 그런데 그 바벨, 그 페르시아에 오늘 본문처럼 총리 셋, 그 가운데 한 명이 다니엘이었더라 이겁니다. 우리가 볼 때는 와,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정말 너무나 놀라워, 너무나 영광스러워, 너무나 대단해. 맞습니다. 우리는 그렇게 보일 수밖에 없습니다. 자, 하지만 오늘의 관점은요, 그 페르시아 제국의 기존에 있던 정치 관료들, 정치인들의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굴러온 돌이 박힌 돌을 빼내다. 오늘 본문이 딱 그 상황이에요.
입장에 따라서 이렇게 다릅니다. 우리는 다니엘을 보면서 하나님의 이루어 나가심, 하나님의 역사하심을 찬양하지만 페르시아의 기존에 있던 정치인들의 입장에서는 어디 듣도 보도 못한 듣보잡이 오더니 굴러온 돌이 오더니 박혀있는 돌을 빼내는 상황이 되었단 말입니다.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사 절입니다. 이에 총리들과 고관들이 국사에 대하여 다니엘을 고발할 근거를 찾고자 하였으나 아무 근거, 아무 허물도 찾지 못하였으니 이는 그가 충성되어 아무 그릇됨도 없고 아무 허물도 없음이었더라. 와, 이 사람을 없애야 되는데, 이 사람을 제거해야 되는데, 탈, 탈 털었으면 먼지 좀 나올 법한데 먼지가 안 나오는 거예요. 정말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죠? 저를 탈탈 털면 먼지 투성이거든요. 다니엘을 어떻게 이렇게 살 수 있었을까요? 하나님 앞에서의 신실함과 온전함이 다니엘의 삶 속에 있음을 우리는 일면 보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정치인들은요, 아무 고발할 근거를 찾지 못하여서 그냥 있을 것 같습니까? 정치 아무나 하는 거 아닙니다. 어떻게 합니까? 아무것도 없다고? 그러면 빌미를, 고소할 거리를 만들면 되지. 아, 무섭죠. 오늘 본문이 딱 그거예요. 고발할 근거를 찾을 수가 없어요. 없어? 만들면 되지. 아, 참 무서운 정치의 이야기가 오늘 본문에 나오는 거죠. 그래서 이들이 뭐라고 얘기합니까? 오 절 보세요. 그들이 이르되 이 다니엘은 그 하나님의 율법에서 근거를 찾지 못하면 그를 고발할 수 없으리라 하고, 그래서 고발할 거리를 만들어요. 우리가 잘 알죠. 삼십 일 동안 그 어떤 사람에게나 그 어떤 신에게도 기도하지 말아라. 왕의 금지 명령, 왕의 금령을 선포하게 합니다. 그리고 또 다리오 왕 역시 좋아, 너희들의 뜻이 그렇다면 그렇게 하지 뭐. 그렇게 또 컨펌을 내려요. 자, 여러분, 오늘 본문의 초점은 이제 이 다리오 왕의 이야기인데요. 어, 그렇게 해놓고 다니엘이, 어, 다니엘이 이제 어떻게 합니까? 오늘 본문 어, 한번 보시죠. 자, 십 절입니다.
다니엘이 이 조서에 왕의 도장이 찍힌 것을 알고도 자기 집에 돌아가서는 윗방에 올라가 예루살렘으로 향한 창문을 열고 전에 하던 대로 하루 세 번씩 무릎을 꿇고 기도하며 그의 하나님께 감사하였더라. 자, 다니엘의 신실함과 다니엘의 온전함은 우리가 익히 알고 있기 때문에 더 이상 제가 부연 설명하지는 않겠습니다. 자, 다리오 왕의 입장에서 한번 보시죠. 정말 다니엘은 충성된 자였거든요. 하나님에게 충성된 자일 뿐만이 아니라 그가 섬기는 다리오 왕에게도 참 충성된 자였습니다. 고발할 근거가 없어요. 털어도 먼지가 안 났어요. 그래서 먼지를 만드는 거죠. 율법을 지키는 그의 모습을 통해서 기도하는 것을 금지 명령으로 내렸단 말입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걸렸어요. 아니나 다를까 다른 신하들이 고발하죠. 자, 다리오 왕 입장에서 이거 어떻게 해야 합니까? 이거 어떻게 해야 되는 거예요? 진퇴양난의 상황 가운데 빠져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 십사 절을 보십시오. 왕이 이 말을 듣고, 무슨 말이에요? 왕의 금령을 다니엘이 어겼다. 이 말을 듣고 그로 말미암아, 여기서 그는 다니엘이죠. 다니엘로 말미암아 심히 근심하여. 자, 다니엘로 말미암아 근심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그만큼 다니엘은 소중한 사람이었고, 그만큼 다니엘은 없어서는 안 될 사람이었고, 그만큼 다니엘은 이 다리오 왕에게 있어서의 큰 힘이 되는 사람이었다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래서 근심하는 거죠. 왕의 금령을 어겼다. 가치가 없다면, 자신에게 별로 의미가 없다면 근심을 뭐하러 합니까? 그 금령 집행해. 그러면 그만인 것이죠. 자, 근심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떻게 하죠? 다니엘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그를 건져내려고 힘을 다하다가 해가 질 때에 이르렀더라. 자, 시간은 가고 있습니다. 해가 뉘웃 뉘웃 질 때까지 답을 내리지 못해요. 왕의 마음은 뭡니까? 구원하려고. 왕의 마음은 뭐예요? 건져내려고 마음을 쓰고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찌할 방도가 없어요. 그리고 해가 뉘웃 뉘웃 지는 시간만 지나갈 뿐입니다. 이제 물론 내일 본문에서 우리는 알게 되죠. 사자굴에 결국 던져지잖아요. 자, 오늘 제가 나누고픈 것은 이거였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자, 이 말을 한번 잘 생각해 보세요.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수 믿지 않는 자들에게 전도 왜 합니까? 교회를 찾지 못해서 방황하는 이들에게 우리 예수호매실교회에 오세요 라고 인도를 왜 합니까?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예, 우리의 마음 씀의 이야기. 이거 중요합니다. 중요해요. 건져내려고 힘을 쓰며 중요합니다. 우리는 분명 그렇게 나아가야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또 한편 정말 이 구원의 결정권은 누구에게 있어요? 하나님에게 있습니다. 자, 이게 아주 미묘하죠? 우리의 몫에 있어서는, 있어서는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고요, 건져내려고 힘을 써야 함이 맞습니다. 소홀하면 안 돼요. 하지만 또한 아셔야 합니다. 이 모든 구원의 이야기, 건져냄의 이야기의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다. 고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열심을 다하지만, 우리의 몫을 감당하지만 또한 엎드려 하나님께 이 문제를 구해야 되며 하나님께 이 모든 것들을 내어 맡겨야 한다. 오늘 이 부분을 나누고 싶었습니다. 말씀을 정리할게요. 하나님이 구원의 결정권자이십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건져내시는 모든 주도권을 가지고 계신 자예요. 믿지 않는 가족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분들이 있습니다. 잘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반드시 그의 때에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펼치실 줄 믿습니다. 예, 그렇게 하실 거예요. 우리의 삶의 모든 면면의 모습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구원하려고 마음을 쓰며, 예, 우리 마음 써야 합니다. 하지만 잊지 맙시다. 그 모든 구원의 결정권은 하나님께 있사오니 하나님이 이루어달라고 오늘도 기도하며 그렇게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마음을 씁니다. 건져내려고 힘을 다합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몫을 감당하겠습니다. 하나님, 모든 결정권이 하나님의 손에 있사오니 하나님의 그 구원의 역사를 오늘 이 땅 가운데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붙잡고 우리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 붙잡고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